십구 장 스레드와 태스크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프로세스와 스레드의 개념을 설명을 드리고 이어서 멀티 스레딩과 스레드를 다루는 기법에 대해 설명을 드릴 겁니다. 이어서는 스레드를 조금 더 사용하기 편리하도록 추상화한 Task 클래스와 Parallel 클래스, 그리고 비동기 코드를 위해 추가된 async와 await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프로세스란 실행 파일의 데이터와 코드가 메모리에 적재되어 동작하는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엠에스워드 점 이엑스이가 실행 파일이잖아요. 그러면 이 실행 파일을 실행해서 떠 있는 것이 프로세스입니다. 오른쪽에 있는 그림을 보시죠. 운영체제가 동작을 하고 있고 여러 개의 프로세스가 동작하고 있어요. 자, 프로세스 일은 예를 들어 워드 점 이엑스이를 실행해서 만들어진 프로세스라고 해보죠. 그런데 엠에스워드의 프로세스는 여러 개를 만들 수가 있죠. 프로세스 이 번도 워드 점 이엑스이를 통해 만들어졌어요. 프로세스 삼은 익스플로러 점 이엑스이, 프로세스 사는 포토샵. 이렇게 운영체제는 여러 개의 프로세스를 동시에 실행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을 멀티 프로세싱이라고 하죠. 스레드는 프로세스 안에서 생성되는 것인데요. 운영체제가 CPU 시간을 할당하는 기본 단위라고 할 수 있습니다. 프로세스가 밧줄이라면 스레드는 이 밧줄을 이루는 각각의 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그림을 보시면 프로세스 안에 스레드가 여러 개 떠 있어요. 프로세스 이 번 안에도 여러 개 프로세스가 있고요. 단 하나의 스레드만 가지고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것을 single threaded process라고 하고요. 이렇게 여러 개의 스레드를 실행하는 기법을 일컬어서 멀티 스레딩이라고 합니다. 멀티 스레드는 앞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한 프로세스 안에 두 개 이상의 스레드를 실행하는 기법을 말합니다. 멀티 스레드의 장점을 살펴볼게요. 일단 높은 경제성이 있겠고요. 사용자 응답성이 높고 데이터 교환이 용이합니다. 스레드 간의 데이터 교환이 용이해요. 멀티 스레드의 장점을 비교하려면 multi processing하고 비교를 해야 되는데요. 프로세스 간의 데이터 교환을 위해서는 아이피씨를 이용해야 합니다. Inter-Process Communication이라고 하는 방법을 이용해야 하는데 뭐 대표적인 아이피씨는 소켓 통신이 있겠고요. 뭐 도메인 소켓도 있겠고 파이프도 있겠고 뭐 기타 등등이 있습니다. 그런데 multi thread 간에는 그냥 데이터를 공유하면 돼요. 변수 공유를 통해 스레드 간 데이터 교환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단점을 살펴볼게요. 일단 개발 난이도가 높습니다. 스레드 일이 데이터를 읽으려고 해요. 그런데 그 순간에 일이었던 데이터를 읽으려고 했는데 스레드 이가 그 순간에 데이터를 변경을 합니다. 이라는 값으로 바꿔치기를 했어요. 스레드 일은 일이라는 값을 기대를 하고 읽었는데 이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일을 막으려면은 동기화라고 하는 작업을 해줘야 되는데요.
Multiprocessing에서도 동기화를 해줘야 하지만 multi-threading을 할 때도 동기화를 신경을 써줘야 합니다. 또한 thread가 지나치게 많아지면 성능이 저하돼요. thread 하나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 나머지 thread에도 문제가 생기고 나아가서는 프로세스에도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요. 어, 이런 점을 조심해서 코딩을 해야 하기 때문에 multi thread는 좀 개발 난이도가 높다. 네, 이렇게 평가되고 있습니다. thread를 시작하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System Threading Thread 클래스를 이용하는데요. 먼저 이 클래스의 instance를 생성합니다. instance를 생성할 때 이 thread가 실행할 method의 이름을 생성자의 인수로 입력을 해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는 thread.start method를 실행을 해주고요. 이렇게 되면은 thread가 시작을 합니다. 이 오른쪽에 있는 그림을 보실까요? 자, 메인 함수가 실행이 됐어요. 그리고 이 시점에서 start method를 호출했습니다. thread의 start method를 호출했어요. 그러면 thread가 추가적으로 생성이 되고 main thread는 계속해서 실행이 됩니다. 그리고 join method를 호출을 할 때 실행이 끝날 때까지 기다렸다가 여기에서 합류를 하는 거죠. join이 합류하다 이런 뜻이 있거든요. 자, 그래서 세 번째는 thread.join method를 호출을 합니다. 자, 예제 코드를 볼까요? 먼저 do something이라는 method를 선언을 했어요. 이 method가 하는 일은 간단합니다. 다섯 차례 반복 변수의 내용을 출력을 해주는 거예요. 이 method를 thread의 instance 티원이 실행을 하게 되고요. 여기 do something method를 인수로 넘겼죠? 그리고 이 티원의 start method를 호출해주고 join method를 호출해서 이 method의 실행이 끝날 때까지 대기를 하게 합니다. 그러니까 이 method가 끝나기 전까지는 이 뒤의 코드를 실행하지 않아요. 우리가 앞에서는 thread를 시작하는 방법을 알아봤죠? 이번에는 thread를 멈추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thread를 멈출 땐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실행 중인 method가 정상적으로 종료되면 thread도 자동으로 종료가 됩니다. 하지만 갑작스럽게 중단시켜야 될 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또 두 가지가 있는데요. 그 첫 번째가 Abort method입니다. Abort method를 호출하면 thread aborted exception이 발생해요. 예제 코드를 보면서 더 이해를 해보겠습니다. Do something method를 우리가 앞에서 구현했죠. 이번 달라진 것이 있습니다. 반복 변수를 만으로 늘렸어요. 아까는 오에서 지금은 만으로 늘었고요. 반복문 안에 thread.sleep method가 들어갔어요. 이 sleep method는 이름 그대로 잠재워요. thread를 쉬게 만듭니다. 얼마 동안? 십 초 동안. 그래서 for문이 한 번 반복할 때마다 영을 출력하면 십 초 쉬고 또 일을 출력하면 또 십 초 쉬고 그래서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반복을 하겠죠. 그 다음에 또 달라진 것이 예외 처리문이 들어갔어요. try catch finally가 들어갔고요. threaded aborted exception을 받아내도록 구현이 되었습니다. 이것을 어떻게 호출하냐면 똑같습니다. 앞서서 어, 우리가 봤던 예제랑 똑같고요. do something method를 실행을 하도록 thread의 생성자의 인수로 넘겼고요. 이렇게 만든 티원 instance의 start method를 호출했어요. 그러면은 이 아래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thread가 새로 생성이 돼서 쭉 실행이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번에 수정한 do something method는 상당히 오랫동안 실행이 되죠. 그 중간에 우리가 abort method를 호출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시점에 abort method 호출하고 그리고 이 아래에서 join method가 이 thread의 실행이 종료되기를 기다렸는데 이 반복문 실행되고 있잖아요. 여기에서 abort method로 호출당하면 thread aborted exception이 발생을 하면서 바로 이 catch 블럭으로 점프를 하게 됩니다. 실행 흐름이 점프를 하게 돼요. 그리고 이 method가 종료가 되겠죠. 그러면은 join method를 만나게 되고 그 다음에는 티원의 thread와 main thread가 합류를 해서 실행을 계속하게 됩니다. 이번에는 interrupt method를 사용하는 방법을 알아볼게요. thread.interrupt method는 abort처럼 thread를 멈추게 하는 method인데 thread가 wait join sleep 상태에 진입했을 때만 thread interrupted exception 예외를 일으킵니다. 즉 thread가 블록되어 있을 때 wait join sleep 상태는 thread가 블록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떤 연산을 active하게 하고 있을 때가 아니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그래서 부작용을 최소화할 수가 있어요. 자, 이번에도 do something method는 abort 슬라이드에서 보셨던 것과 비슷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다만 받아내는 예외 클래스가 좀 달라요. thread interrupted exception 클래스를 받아내고요. 이것을 사용하는 예제는 똑같습니다. start interrupt join. 그러면 main thread가 있고 스타트를 했을 때 티원 thread가 이렇게 생성이 되겠죠? 그러면 이 중간에 interrupt method를 호출을 할 것이고 그러면 그 다음 try 블럭 안에서 for문이 실행되다가 exception이 발생하고 처리가 끝나서 여기에서 티원 thread가 종료가 되겠죠. 그러면은 이 부분에서 join method를 만나서 main thread와 합류를 해서 프로그램 실행을 계속해 나갑니다. 네. 조금 전에 슬라이드에서 wait sleep join 상태라는 것을 제가 말씀을 드렸고 블럭 상태라는 것도 말씀을 드렸어요. thread는 상태를 갖고 있어요. 처음에 우리가 thread 클래스 instance를 생성을 하면은 그 thread는 unstarted 상태가 되고요. start method를 호출하면 running 상태가 됩니다. 이제 여기에서 어떤 method를 호출하느냐에 따라서 각기 상태로 진입을 하게 되는데요. 우리가 앞서 호출했던 sleep 또는 thread.join 이 method를 호출하면 wait sleep join 상태가 되고 우리가 잠시 후에 살펴볼 monitor.wait를 호출해도 wait sleep join 상태가 됩니다. 여기에서 이 method를 호출하면 다시 running 상태, 즉 실행 상태가 되는 거죠. 닷넷 파이브에 들어와서는 다시 살아나긴 했지만 .NET Framework에서는 사실 폐기되었던 method인데 suspend method를 호출하면 suspend requested 상태가 되었다가 suspend 상태가 되고 다시 resume method를 통해서 running 상태가 됩니다. 우리가 앞서 살펴봤던 abort method를 호출했을 때 abort requested 상태가 되고 여기에서 완전하게 aborted 상태가 됩니다. 그리고 정지를 하게 되는 거죠. 여기에서 다시 running 상태로 되거나 이런 건 없습니다. 네, 이러한 스레드의 상태는 여러분들이 알아두시고요. 이번에는 스레드 간의 동기화를 알아볼게요. 스레드 간이라는 건 스레드가 두 개 이상 있다는 거죠. 이것을 multi thread 동기화라고 하는데요. 구체적으로는 변수와 같은 자원을 한 번에 한 스레드만 사용하도록 순서를 맞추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C샵에서 단일 연산이라고 믿었던 코드들이 있어요. 이것을 아이엘, Intermediate Language로 변환해 보면은 상당히 복잡한 단계가 나타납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i 플러스 플러스 코드를 컴파일 해보면은 C샵 컴파일러로 컴파일 해보면은 이렇게 중간 언어로 만들어지죠. 이렇게 네 개의 instruction을 거쳐서 코드가 실행이 돼요. 여러 스레드가 i라는 변수에 접근을 해서 값을 오염시키고자 한다. 이 코드가 끝나면은 i는 일이 되겠죠? 그런데 다른 스레드가 끼어들어서 i를 또 증가시킬 수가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이를 얻을 수도 있는 거예요. 이 코드가 끝나면 우리는 당연히 이 코드가 일이어야 되는데 이가 될 수도 있고 영이 될 수도 있는, 프로그래머가 계획한 대로 코드가 동작하지 않는 상태가 될 수도 있다는 거죠. multi thread에서 피해야 되는 문제인데요. 닷넷에서는 동기화 도구로 크게 두 가지를 제공을 합니다. 하나는 lock 키워드고 두 번째는 Monitor 클래스예요. 이 두 가지에 대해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multi thread 동기화를 위한 여러 가지 기법이 존재하고 C샵에서도 다양한 기법들을 활용할 수 있지만 우리는 그 중에서도 critical section에 기반한 기법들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Lock 키워드가 모니터가 바로 그것인데요. Critical section은 여러 스레드가 동시에 접근할 수 없도록 보호된 코드 영역을 말합니다. C샵에서는 간단하게 lock 키워드를 이용해서 만들 수 있어요. 오른쪽에 있는 예제 코드를 한번 볼게요. 클래스 카운터가 있고 카운트 필드가 있어요. 그리고 increase라는 method가 있습니다. Increase method는 카운트를 일씩 증가를 시켜요. 그런데 이 코드를 코드 블럭으로 감쌌죠? Lock 키워드를 이용을 해서 잠갔습니다. Lock 키워드를 사용할 때는 자물쇠 역할을 하는 객체를 하나 선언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this lock 객체를 lock 키워드를 이용해서 잠가주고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critical section이 형성이 됩니다. 그럼 이 구간은 여러 스레드가 동시에 접근할 수 없어요. 한 번에 한 스레드만 접근이 가능하죠. 이번에는 스레드 객체를 선언하고 실행을 하는 코드를 보겠습니다. 이렇게 increase method를 인수로 넘겨서 티원, 티투, 티쓰리 객체를 선언을 했고 이 친구들을 전부 실행을 했어요. 그렇다면은 어, 우리가 기대하는 값은 얼마입니까? 처음에 카운트가 영이었으니까 카운트가 영이었으니까 이 값이 일이 되고 이가 되고 삼이 되어야 되겠죠. 근데 만약에 스레드 동기화가 잘 안 된다면 이 값은 최악의 경우 뭐 영이 될 수도 있겠고요. 뭐 일이 될 수도 있고 이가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lock 키워드를 이용을 해서 카운트를 증가하는 부분을 동기화를 했기 때문에 우리가 기대한 대로 삼이 출력이 되겠죠. 각 스레드가 실행을 마치면 join method에서 반환이 되고 그 결과를 출력을 하고 결과는 삼이 나옵니다. 이번에 Monitor 클래스를 알아보겠습니다. Monitor 클래스는 lock 키워드와 비슷한데요. 사용 방법이 이렇습니다. Lock 키워드 대신에 monitor 점 enter, monitor exit, 네, 이 두 method를 호출해주면 돼요. lock 키워드를 이용했을 땐 이 영역 전체가 critical section이었지만 Monitor 클래스를 사용할 때는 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critical section이 됩니다. 네, Monitor 클래스가 lock 키워드보다 좀 더 나은 점은 바로 이 두 method가 있기 때문인데요. 이 두 method를 이용을 하면 조금 더 효율적으로 스레드 동기를 제어할 수 있습니다. 일단 사용 방법은 이렇습니다. critical section이 형성된 상태에서 monitor.wait method 호출을 하면 해당 스레드가 wait sleep join 상태로 진입을 합니다. 블록 상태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 스레드는 waiting queue에 입력이 돼요. waiting queue에 입력이 되고 running 상태 스레드가 작업을 마친 뒤에 pulse method로 호출을 하면은 씨엘알이 waiting queue에 들어가 있는 가장 첫 번째 스레드를 꺼내서 ready queue에 입력을 하고요. ready queue에 입력된 스레드는 lock을 획득해서 다시 running 상태에 진입을 하게 됩니다. 네, task 클래스는 비동기 코드를 조금 더 수월하게 작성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클래스인데요. Task 클래스가 하는 일은 기본적으로 액션 대리자를 실행해 주는 겁니다. Task 클래스의 start method는 액션 대리자를 비동기로 실행을 하고요. factory.startNew method는 task 객체를 생성함과 더불어서 액션 대리자를 비동기로 실행해 줍니다. 이 아래 예제 코드가 있어요. task.factory inner 클래스죠. 그리고 start new method로 호출하면서 람다식으로 만든 익명 method를 인수로 넘겼어요. 그러면은 myTask는 start new method가 객체 생성과 동시에 액션 대리자를 비동기로 실행한다고 했죠. 그러니까 바로 이 코드를 실행을 합니다. thread.sleep 천 밀리세컨드니까 일 초죠. 일 초를 쉬고 printed asynchronously를 출력을 합니다. 그리고 printed synchronously라는 메시지를 출력을 하는데요. 자, 보시죠. 오른쪽에 출력 결과가 있어요. 그런데 이 아래에 있는 메시지가 먼저 출력이 됐고 우리가 task 객체를 이용해서 출력한 메시지가 나중에 출력이 됐죠. 우리가 앞에서 일 초 쉬었으니까요. 그리고 mytask.wait를 이용을 해서 액션 대리자가 실행이 완료될 때까지 대기를 하게 됩니다. 이번엔 task to result 클래스를 알아보겠습니다. task to result가 task와 다른 점은 task는 액션 대리자를 실행을 했고 task to result는 func 대리자를 실행합니다. func 대리자는 결과를 반환을 하죠. 자, 나머지 start, 그 다음 start new, wait method는 사용 방법이 앞에서 설명한 것과 비슷하니까 건너뛰겠습니다. 바로 예제 코드를 볼게요. 자, 형식 매개 변수를 입력했습니다. integer 기반의 리스트를 형식 매개 변수로 입력을 했고요. 그렇다라고 하는 것은 이 task가 integer 기반의 리스트를 반환한다는 거예요. 익명 method의 가장 아랫부분을 볼까요? return list를 하고 있죠. 이 리스트는 integer 기반의 리스트 형식이고요. 삼, 사, 오를 갖고 있습니다. start new method가 task의 객체를 생성하고 바로 실행을 했기 때문에 myTask는 이 순간에 바로 실행을 시작을 합니다. 그 다음에 리스트를 또 하나를 만들었어요. myList라는 객체를 선언을 하고 영, 일, 일을 입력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myTask가 종료될 때까지 기다렸어요. 그리고 myList에 mytask 점 result를 array로 변환한 결과를 추가합니다. result가 바로 myTask의 결과인 거예요. result의 형식은 뭘까요? 네, 당연히 integer 형식의 리스트겠죠.
Parallel 클래스는 병렬 처리 코드를 손쉽게 작성하도록 도와주는 클래스예요. 크게 두 가지 method를 이용하면 되는데요. for method와 for each method입니다. 여기에 반복할 범위와 액션 대리자를 인수로 입력하면 돼요. 예제 코드를 보겠습니다. isPrime method를 하나 선언을 했어요. 이 method는 입력받은 매개 변수가 소수인지를 판별을 합니다. 그리고 parallel.for method를 호출하기 전에 인수를 준비를 하는데요. from은 영, to는 십억, 그리고 결과를 입력받을 total 객체를 선언을 합니다. 자, for method를 호출하면서 영부터 십억까지 병렬 처리를 해줘. 병, 이 사이에 있는 수에 대해서. 그리고 액션 대리자의 객체를 입력을 하는데 우리는 익명 method로 구현을 했어요. 자, i를 입력을 받으면 해당 매개 변수가 소수라면은 아, total에 입력을 해줘라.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Parallel 클래스가 병렬 처리를 해주는데 내부적으로 multi thread를 활용을 해요. multi thread 간의 total 객체를 공유를 한다면 우리가 반드시 해줘야 할 일이 있죠. 스레드 간에 공유되는 자원에 대해서는 반드시 동기화를 해줘야 합니다. 그래서 lock 키워드를 이용을 해서 이 부분에 critical section을 만들어주고 total 객체를 보호를 해주는 거죠. 네, 비동기 코드를 한결 더 쉽게 작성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async와 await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async 한정자는 method, 이벤트 처리기, 태스크, 람다식 등을 수식을 하는데요. C샵 컴파일러가 async 한정자를 딱 만나면은 호출 결과를 기다리지 않고 바로 다음 코드로 이동하도록 실행 코드를 생성합니다. 단 async로 한정하는 method는 반환 형식이 task, task t result 또는 void여야 해요. 자, 실행하고 잊어버릴 작업을 담고 있는 method라면 반환 형식을 void로 선언을 하고요. 작업이 완료될 때까지 기다려야 하면 task 또는 task t result로 선언을 해야 합니다. 만약에 결과까지 반환을 받아야 한다라고 하면 여러분 잘 알고 계시겠죠? 예, task t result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네, async와 await를 이용을 해서 비동기 코드를 실행하는 메커니즘은 다음과 같습니다. async로 한정한 task 또는 task t result를 반환하는 method나 task 람다식은 await 연산자를 만나는 곳에서 호출자에게 제어권을 반환을 해요. 제어를 반환합니다. 자, await 연산자가 없는 경우에는 동기로 실행을 하고요. 자, 아래에 예제 코드가 있어요. 왼편에 있는 caller method가 자, 문장 일을 실행을 하고 my method async를 실행을 했으니까 여기로 점프를 하겠죠? 그런데 async 키워드가 있네요. 자, 여기에서 문장 이를 실행을 합니다. 그 다음에 await을 만났어요. await을 만나면은 자, 위에서 설명한 대로 await 연산자를 만나는 곳에서 호출자에게 제어권을 반환한다고 했죠? 그러면은 호출자의 제어권을 반환을 해서 문장 삼을 호출을 하고 그 다음에 caller의 나머지 코드는 나머지 코드대로 실행을 하고, 자, 여기에 있는 my method async의 나머지 코드에 대해서는 또 여기 이 나름대로 또 실행을 해 나갑니다. 네, 이렇게 해서 비동기 코드를 간단하게 어, 작성을 하고 실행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가 스레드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